별다방 만들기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벽지와 바닥재를 접착을 먼저 하겠습니다. 종이는 풀로 접착해주세요. 메뉴판입니다. 지금 가구들이 여러 개 이렇게 있어요. 이 가구들을 다 채색을 하고 난 후에 한꺼번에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뭐부터 해볼까요? 자, 메뉴판부터 채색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메뉴는 내가 원하는 메뉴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 펜은 겔 롤펜으로 문구점에서 파는 펜인데요. 온라인 구매 시 다 이것까지 다 사은품으로 드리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커피잔 진열대입니다.
뒤쪽에 있는 진열대예요. 의자입니다.
이런 선긋기는 하고 싶은 친구들은 하고 안 하고 싶은 친구들은 안 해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자, 꾸미기라고 되어 있는 조각들이 있어요. 요거는 하고 싶은 친구들 보면 액자도 있고 커피 머신도 있고 주전자도 있고 그래요. 이거는 색칠 하고 싶은 친구들, 꾸미기 하고 싶은 친구들만 하면 돼요. 저는 이 부분은 생략하도록 할게요. 자, 조립하겠습니다. 먼저 거치대부터 여기에다 꽂아 볼게요. 보면 접착제 끝부분을 잘라주세요. 조금만 잘라주세요. 그래서 홈 가장자리로, 그 다음 바닥에 놓고 위에서 아래로 눌러줍니다. 쏙 들어가요. 들어갔죠? 그 다음 여기 위에 들어가는 선반 한쪽 꽂고 또 한쪽 꽂아주면 금방 들어가요. 한꺼번에 꽂으려고 하면 잘 안 들어갈 거예요. 자, 하나 꽂고 두 개 꽂고 이렇게 금방 들어가죠. 이렇게 놓고요. 그 다음 뒤에 있는 진열대예요. 이렇게 가운데 선반이 들어가는 것들은 항상 선반을 먼저 꽂을 거예요. 바닥에 내려놓고 위에서 아래로 꽂아줍니다. 역시 위에서 아래로. 여기서 조립을 할 때 이 끝부분이 딱 맞아야 돼요. 자, 보세요. 이렇게 간격이 좁고 좁게 되어 있죠. 이쪽은 넓어요. 그러면 자, 좁은 쪽이 홈이 있는 쪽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여기 끝이 반듯하게 다 맞아요. 이 간격을 잘 보고 꽂아주세요. 그 다음 뒷판 역시 홈 들어간 부분에 한쪽 꽂고 한쪽을 먼저 꽂아줍니다. 그 다음 또 한쪽을 꽂아주면 돼요. 그 다음 상판 이렇게 쏙 들어간 부분에 접착제를 조금씩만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홈이 이렇게 되어 있죠. 한쪽 꽂고 항상 한쪽 먼저 꽂고 하나씩 하나씩 꽂아 들어갑니다. 한 다음에는 거꾸로 놓고 다시 한 번만 더 눌러주세요. 그러면 들어가게. 자, 이게 어디에 들어가는 거냐면 여기 뒤에 들어갈 거예요. 자, 뒤쪽에 앞쪽 진열대 한번 해볼게요. 자, 밑에 먼저 칸막이를 해줄 거예요.
반대로 꽂을게요. 바닥에 놓고 이 칸막이를 먼저 꽂을 거예요. 바닥에 놓고 위에서 꼭 눌러주세요. 그러면 들어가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또 가운데 들어간 선반이 먼저 여기에 꽂아지겠지요. 선반 조립하는 건 항상 같은 원리예요. 자, 꽂아줬지요. 또 꽂아줍니다. 그 다음 반대쪽 하나 먼저 꽂고 또 하나 꽂고. 자, 이제 칸막이 진열대가 되고 있어요. 그 다음 마지막 올라갑니다. 한쪽 꽂고 또 한쪽 꽂아주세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쪽이 보이시죠? 넓게 되어 있는 쪽이 안쪽으로 들어가게. 자, 이번에는 의자 조립입니다. 이것도 역시 자, 색칠한 게 위로 올라가야 되니까 뒤집어 놓고 접착제 찍은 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꽂아주기. 이제 꾸미기를 할 건데요. 먼저 이 별다방 이 로고가 너무 위로 올라가면 케이스에 걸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케이스에 안 넣을 친구는 더 올려도 되지만 케이스에 넣을 친구들은 요걸 조금 내려주셔야 돼요. 내려서 붙일게요.
이렇게 조금 아래로 붙여야 이 PVC 케이스에 딱 맞게 들어갑니다. 혹시 케이스 넣지 않고 그냥 이렇게 진열을 하고 싶은 친구들은 이거를 더 위로 올려도 돼요. 이렇게. 자, 선생님은 케이스에 넣을 거라서 이렇게 조금 내리겠습니다. 자, 별다방, 미니 별다방 소품이 있습니다. 소품을 다 한번 꺼내볼게요. 자, 여러 종류들의 소품들이 있는데요. 자, 우선 여기 앞에 들어가는 여기 진열장에는 컵이 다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컵을 먼저 다 빼놓을게요. 컵이 6개가 들어갈 거예요. 자, 한쪽에 놓고요. 제일 위에 올라가는 여기 첫 번째 선반, 두 번째 선반에 텀블러 커피잔을 놓을 거예요. 자, 접착제를 먼저 짠 다음에 여기 스티커가 안 붙었네요. 자, 요 별다방 스티커를 떼서 다 붙여주세요. 여기에는 양면 테이프가 있어요. 양면 테이프를 뜯어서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자, 양면 테이프 뜯어서 또 올려놓고 양면 테이프 뜯어서 자, 이렇게 붙여주세요. 혹시 양면 테이프가 혹시 떨어질 수 있으니까 접착제 한 번씩 찍어줘도 돼요. 그럼 더 튼튼하게 붙어 있겠죠? 그 다음은 뒤 진열대에다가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남아있는 스티커를 골고루 붙여주세요. 여기다도 붙여주고, 여기도 한번 붙일게요. 이 커피 머신은 본드를 찍어서 여기다가 꼭 꽂아주세요. 이렇게. 지금 이런 유리병들은 진짜 유리병이니까 떨어지면 깨질 수 있어요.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고, 또 여기 안에 들어있는 토핑들은 다 플라스틱이니까 절대 입에다 넣거나 먹으면 안 돼요. 요 설탕 토핑도 다 플라스틱입니다. 절대 입에 넣지 마세요. 안쪽에다 케이크를 넣어줄게요. 케이크 안에다 넣어주고요. 조각 케이크는 이따 여기 테이블에 하나 올려줄게요. 다음 이제 여기다 커피잔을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목공본드를 안에다가 먼저 짜주세요. 이렇게 짠 다음에 커피잔을 한번 진열을 해보겠습니다. 뒤에 손으로 밀어 넣으면서 이렇게 잡아주면서 이렇게 그다음 바닥에 주고, 요거는 여기 직원 지지대예요. 인형이 너무 작기 때문에 요거를 하나 뒤에다가 붙여줄게요. 이렇게 뒤에다 붙였습니다.
요 앞에 거 붙이기 전에 뒤에를 먼저 다 진열한 다음에 마지막에 앞에를 놓으면 돼요. 자, 별다방 수업이 끝났습니다.